우선 구독해주시며 시작해보아요. 푸르던 시절, 바람이 쉬어간 숲, 김호중 가수님의 친구가 피워낸 따뜻한 눈꽃, 마음을 어루만지는 목소리. 김호중 가수님의 명곡 친구는 그의 음악 세계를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소중한 작품입니다. 이 곡은 김호중 클래식 정규 2집 앨범 2022년 7월 27일에 발매된 이 앨범은 그의 음악적 깊이와 폭넓은 스펙트럼을 보여줍니다. 10. 친구는 마치 한편의 아름다운 서정시처럼, 때로는 웅장한 오페라의 한 장면처럼 우리 삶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인 친구가 지닌 애틋함과 아련한 그리움을 노래합니다. 친구는 서정적인 서사와 아름다운 자연의 이미지를 절묘하게 결합하여 대중적인 감성과 성악적인 깊이를 동시에 아우르는 귀한 음악적 산물입니다. 7. 숲과 바람, 시간과 기억이라는 상징적인 소재들을 활용하여 인간의 가장 본질적인 감정, 즉 변치 않는 우정과 그로 인한 그리움, 그리고 더 나은 내일에 대한 희망을 이야기합니다. 김호중 가수님의 목소리는 이러한 감정의 복잡다단한 결들을 섬세하게 노래하며 듣는 이의 마음을 깊이 파고듭니다. 그의 목소리 안에는 친구라는 존재의 따뜻함, 시간 속에 고스란히 묻혀버린 소중한 추억들, 그리고 그 모든 것에서 비롯되는 그리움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어나는 희망의 메시지가 오롯이 담겨 있습니다. 특히 김호중 가수님의 목소리는 전설적인 성악가들의 목소리와 공명하는 듯한 울림을 선사합니다. 슈베르트 가곡의 깊은 서정성, 푸치니 오페라 아리아의 감정적인 절정, 베르디 오페라의 드라마틱한 서사, 바흐 칸타타에서 피어나는 신성함과 감정의 미묘한 결들, 글루크 작품 속 이별과 재회의 아픔, 그리고 라흐마니노프의 순수하고 애절한 선율성까지 이 모든 요소들이 그의 목소리 안에 녹아들어 하나의 독창적인 예술로 새롭게 탄생합니다. 그는 이러한 클래식 성악의 깊이와 기교를 바탕으로 하면서도 대중음악의 감성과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어 친구를 더욱 특별한 곡으로 만들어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오랜 숲속에서 불어오는 바람소리처럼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어루만지고 잊고 있었던 순수하고 따뜻한 감정들을 자연스럽게 끌어올립니다. 친구가 더욱 특별하게 다가오는 순간은 김호중 가수님의 진솔한 이야기와 만날 때입니다. 부슬부슬 비가 내리는 날, 그 비를 맞으며 친구를 열창하는 그의 라이브 무대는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김호중 가수님께서 어린 시절 외롭고 힘들 때 비 오는 날 빗소리와 함께 노래를 부르거나 듣는 순간이 가장 행복했으며 외로움과 두려움을 오롯이 음악으로 달래왔다는 이야기는 그의 노래에 더욱 깊은 울림을 더합니다. 그의 목소리는 그 모든 시간의 아픔과 위로를 담아내며 듣는 이로 하여금 그의 진심에 깊이 공감하고 위로받게 합니다. 지금도 비가 오면 아리스 팬덤은 김호중 가수님을 떠올리며 그의 노래 우산이 없어요를 신청하는 것처럼 그의 음악은 팬들과 정서적으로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김호중 가수님의 친구는 듣는 이의 마음을 치유하고 위로하는 힘을 지닌 명곡입니다.
대중음악과 성악의 경계를 자연스럽게 연결하며 고전 성악곡의 서정적 내러티브와 감정적 깊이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우리에게 전해주는 테너 김호중 가수님의 독보적인 음악적 역량이 빛나는 작품입니다. 친구와 같은 명곡들이 앞으로도 많은 분들의 마음속에 따뜻한 위로와 깊은 감동을 선사하기를 기대하며 크로스오버계의 천재 아티스트 김호중 가수님의 빛나는 음악 여정을 응원합니다. 구독해주시면 힘내서 더 잘해볼게요.